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삼일 초보 콜바라기 하이잭입니다. 아, 제가 오늘 어저께 <laughs> 열한 시 넘어서 주차장 먹고 집에 열한 시 한 반쯤에 들어갔거든요. 아, 와이프랑 얘기하면서 저녁 먹고 그러다 보니까 한 두 시 넘어서 잤어요. 씻고요. 그래서 오늘 원래 여덟 시쯤에 제가 알람을 맞춰놨었는데요. 끄고 한 두 시간 더 다시, 다시 맞췄습니다. 그래갖고 열 시에 일어났어요. <laughs> 열 시에 일어나서 지금 콜 보면서 시, 어, 열 시 반에 집에서 나왔고요. 나오면서 잡았어요, 콜을. 지금 화성에서 인천 가는 거 잡았고요. 어, 요금이 근데 되게 좋아요. 요거 희한하게 거의 두 배 요금이에요. 그래갖고 전화를 드렸죠. 어디냐고 그래갖고, 어, 한 이십오 분, 삼십 분 거리 있는 것 같다 그랬더니 빨리 좀 가달라고 그러더라고요. 하고 주소를 받았는데, 아, 막상 주소를 찍어보니까 사십오 분 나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전화를 드렸어요. 사장님 죄송한데 이거 지금 사십오 분 나오는데 괜찮을까요? 그랬더니 음, 괜찮다고 서둘러 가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갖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제 한 삼십 분 남았네요. 열한 시 한 이십오 분쯤 다 도착하겠네요. 아, 예전에는 진짜 버스 할 때는 그렇게 집에 늦게 들어와도 그 다음날 막 새벽 네 시, 다섯 시 이렇게 일어났거든요. 야, 근데 이게 화물 그 강도가 좀 있어요. 아, 쉽지 않아요. 화, 화물은. 버스랑 이게 이 뭐지, 제가 버스 리무진이었기 때문에 이게 쿠션도 좋고, 아, 이, 이 운전하기가 참 편했거든요. 근데 화물차는 좀 덜 하잖아요. 에어가 있긴 있어도, 어, 제 거 보신 분, 차 보신 분들도, 아유, 이건 뭐 이 정도는 뭐 에어 아니라고 뭐 그런 식으로 얘기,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큰 차 제가 안 몰아봤잖아요. 근데 그 영상, 다른 분 선배님들 영상 보면, 아, 쿠션 장난 아니에요. 막 그 움직이는 게, 의자 전체 움직이는 게, 큰 차들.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운전이 피로감이 좀 있어요. 이거 삼 점 오 톤 마이티. 어, 딱 그게 느껴져요. 피로감이. 왜 그러냐면 버스, 버스 할 때랑 자꾸 비교하게 되는데 제가 화물을 안 해봐서, 안 해봤으니까 비교할 게 없어서 자꾸 지금 버스하고 지금 제가 비교를 하는 거예요. 그 전에 제가 화물을 안 해봤으니까. 그렇게 움직여도 이 승차감 때문에 그렇게 피곤한지 쉽게 많이 못 느꼈거든요. 집에 막 열두 시, 한 시에 와도 막 세 시, 네 시, 다섯 시 막 그렇게 일어나서 매일 진짜 저 육 개월 동안 하루도 안 쉬고 일한 적도 많았어요. 요 바로 전 회사에서 한 육 개월 동안 진짜 하루도 안 쉬고 일했단 말이에요. 그렇게 사고도 없었고.
그러는데 이거는 지금 딱 화물은 어, 그게 딱 느껴져요. 피로한 게, 피곤한 게. 그래갖고 지금 영양제도 챙겨 먹고 막 그렇게 하거든요. 아무튼 화물을 좀 열심히 하려면 좀 잘 쉬고 잘 자야 되는 거 맞긴 맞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착한 어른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제 생각이 그래요. 요즘에 아, 처음 같은 마음처럼 이게 안 되네. 버스 할 때 내가 그렇게 어, 늦게 와서 새벽에 일찍 나가고 했는데 이게 안 되네 하는 게 좀 느껴지더라고요. 네, 아무튼 그냥 그래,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가서 싣고 물건 어떤 건지 보고 또 저기 인천 가서 한번 봐보겠습니다. 근데 인천 가면 또 점심시간 걸리니까 밥을 먹어야겠죠? 이게 밥도 쉽게 챙겨 먹게 되지가 않더라고요. 하고 지금 사과를 제가 매일 하루 하나씩 가지고 다니는데 그래서 그냥 그거 먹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 짐이 저거 상자, 나무 상자 박스 네 개인 것 같습니다. 아, 저건 다 하나씩 다 묶어야 되겠네. 아니, 두 개씩 넣고 한 개만 묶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실어 보겠습니다. 뭐지? 무슨 짐이지? 튼튼하게도 했네. 음. 손으로도 잘 밀리는 정도의 가벼운 짐입니다. 아, 이렇게 제일 뒤에 것만 따로 깔깔이를 채웠습니다. 하나. 이렇게 해서 이동하겠습니다. 네, 도착지가 인천공항입니다. 인천공항 영종도. 인천공항 그 안에 있는 어, 국제물류센터예요. 그래서 좀 요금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자, 안에 들어가서 좀 복잡할 것 같은데, 그래서 물건도 좀 야무지게 저렇게 해외 비행기로 가는 해외 배송이라 저렇게 야무지게 싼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일단 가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콜을 내렸고요. 아, 제가 왜 그랬을까요? 지금 수작업, 수작업을 잡았어요. 수작업, 수작업을 잡았는데, 이게 물류 회사에서 싣고 나와서 좀 화주한테 가는 것 같은데요. 비엘 번호가 있어요. 비엘 번호. 이거 그런, 그런 물류 창고 들어가서 이 비엘 번호 쓰고 이제 지게차 기사한테 주면 받아갖고 물건 실으는 그런 회사 창고인데, 어, 박스가 마흔여섯 박스라고 그래서 아, 괜찮겠다 생각해서 지금 잡았거든요. 화물은 일 점 삼 톤이라고 써 있어요. 마흔여섯 박스. 혼자 실는 것 같죠? 왠지 느낌이. 노가다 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요금이 한 육만 원 정도 저 주, 주, 주는 요금이에요. 거리상으로 육만 원 정도. 그래서 잡았는데, 아, 별거 아니겠다 했는데 이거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거 땀 좀 흘릴 것 같은 일인 것 같습니다. 일단 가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각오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어, 엄청 복잡합니다. 저기 파란 문 있는데 저기 창고에서 접수를 하고, 아, 요 비엘, 비엘 번호로 접수를 하면 요 접수증을 끊어줍니다. 그러면 제 물건을 어디 있는지 지게차 기사님한테 갖다 드리면 지게차 기사님이 가지고 옵니다. 네, 너무 복잡하네요. 창고 많고, 어, 일단 어떤 화물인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오, 멋있다. 와, 이렇게 상자 팔레트로 오는 거를 다 손으로 일일이 싸서 실어야 됩니다. 막 물건을 싣고 나왔습니다. 진짜 아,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지금 바지도 제가 지금 기모 바지다가, 아, 겨울 오셔가지고, 아우, 아, 무거운 박스, 저렇게 큰 박스인지 몰랐고 저렇게 무거운지 몰랐어요. 아, 진짜. <laughs> 진짜, 아, 저런 거 어떻게 걸러내야 되죠, 저런 거? 아, 수작업을 진짜 아예, 아예 안 해, 안 해야 되나? 아니면 제가 좀 체력이 약해서 힘든 걸 수도 있어요. 체력 좋으신 분은 해도 돼요, 수작업. 너무 힘들어가지고 전화했습니다. 이만 원만 더 주라고. 너무 힘들다고, 지금 내가 지금 한 것 중에 제일 힘들다고 이만 원 더 올려달라고 그랬어요. 시간도 오래 걸렸고. 알았다고 그래갖고 이제 이만 원 더 올렸습니다. 가서 하차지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아, 하차지에서는 혼자 하는 거면 저 보니까 내용물이 가방이에요. 그래서 하차지에서 아무도 없으면 그냥 다 밀어버릴 거예요, 그냥. <laughs> 너무 힘들었어요, 지금. 아, 일단 후다닥 가겠습니다. 아유, 아까 또 그 점심도 못 먹었어요, 제가. 그냥 사과 먹었는데 가다가 밥 먹을 수 있으면 먹어, 먹어야겠어요. 아, 힘들어. 영양 보충해야 되겠어요. 네, 일단 가, 서둘러 가겠습니다. 두 번째 콜을 내리고, 아, 거기에 주차를 하고 밥을 먹었습니다. 콜 또 보면 밥 못 먹을까봐 점심 겸 저녁을 막 먹었습니다. 먹고 나와서 지금 세 번째 콜을 볼, 잡으려고 봤는데요. 한참 봤습니다, 한참. 갈 만한 게 없어요. 내 차도 갈 만한 게 없고, 쿠팡 있는데 쿠팡 가기 싫어가지고요. 아까 한 삼십오 킬로미터 놓고 봤는데요. 지금 포천 가는, 포천에서 경기도 광주 가는 게 있어갖고 요거 잡았습니다. 침대 프레임이라는데요. 뭐 수혜줌이에요. 수혜줌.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경기도 광주 하차하고, 그리고 또 봐야겠죠? 네. 지금 일곱 시 반인데 이거 상차가 여덟 시 반이에요. 네, 지금 도착 시간은 여덟 시고 좀 일찍 가도 실어줄 것 같아요. 일단 가서 또 봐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나씩 다 실었습니다. 올려가지고. 네. 그렇죠. 네, 침대 프레임을 다 싣고 좀 나왔습니다. 지금 광주 도착 시간이 아홉 시 삼십오 분. 아, 오십 분 걸립니다. 오십 분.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아까 광주에서 열 시에 출발하는 게 있었는데 그걸 잡을 걸 그랬나 봐요. <laughs> 광주로 갈 줄 알았으면. 아까 광주에서 열 시에 출발하는 그 당첨 짐이 하나 있었는데 너무 시간이 일러갖고 제가 안 잡았었거든요. 어쨌건 지금 가면서 야상이 좀 그쪽에 있긴 있을 건데 지금 어플을 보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미리 봐놔야지. 아니면 광주에서 차숙을 할 수 있습니다. 광주에서는 저희 집까지 좀 그냥 가긴 좀 그래요. 그렇게 먼 거리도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뭐 하나 잡고 가야죠. 일단 콜 어플 보면서 가보겠습니다. 아, 지금 하차했고요. 세 번째 콜. 와, 여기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여기가 이, 이 공장이 아니고 지금 이 침대 창고인데요. 이 연립주택 안에 있습니다, 지금. 아, 여기 어떻게 들어와. 오늘 왜 이렇게 좁은 길만 나오나 모르겠네.
아, 지금 들어오는 길도 완전히 좁아갖고 이제 간신히 들어왔어요. 진짜 나무 다 치면서 들어왔고요. 여기도, 아, 이런 큰 차가 들어오면 안 되는 그런데 지금 무슨 저런 창고가 있나 모르는데 그 나무 가지 다치게 생겼네, 여기도. 아, 미치겠네, 이거. 아, 오늘 지금 계속 요즘 막 좁은 길로만 나오네요, 이게. 불안합니다, 불안해. 아이고. 아까, 아까보다 반대쪽에서 저는 들어왔는데, 거기 완전 연립주택 사이사이에 진짜 몇 번을 꺾어서 들어왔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게 물어봐갖고 이렇게 나가는 게 차라리 더 편하다고 그래갖고 지금 일로 가는 건데요. 아, 여기도 좀 너무 좁아요. 갈 때까지, 다 나갈 때까지 진짜 안심 못 하겠어. <laughs> 아, 그리고 일이 없어요, 지금. 아, 일이 없고, 송파 가락시장에서 나가는 일이 있는데, 그냥 차, 지금 집까지는 한 오십 몇 킬로 나오는데, 차숙을 할지, 그냥 갈지 좀 고민 좀 해야겠어요. 일단 큰 길로 나가서 차를 세워놓고 좀 고민 좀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좀 불안해갖고 지금, 지금 초집중 상태입니다. 초집중. 꺾지 말고 쭉 가라는데 지금 여기 사거리에서 나가면 큰 길 같은데, 여기 꺾으면 안 되나? 와, 이게 꺾을 수가 없네. 내 차는. 아, 꺾을 수가 없어요. 완전 주택 골목 안입니다. 주택 골목 안. 쭉 가랬으니까 쭉 한번 가볼게요. 이거 거의 큰 길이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은데, 이런데 저런 침대 창고가 있는 게 더 이상하긴 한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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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나무가지들이 다 낮아가지고, 이거 큰 차들이 안 다녔던 소리잖아. 이렇게 나무가지가 낮게 있는 게. 아따. 아이고. 일단 촬영을 끄고 집중해서 가볼게요. 네, 아직 광주고요. 아, 콜이 없어서 계속 봤거든요. 아, 결국은 요 가락시장이 한참 전부터 떠 있었는데 요 가락시장 거 잡았습니다. 송파 가락동 시장 그 채소, 채소 하는 곳에서 파를, 대파 여섯 팔레트 싣고 화성 가는 거 잡았습니다. 뭐 실는 거 아무 때나 싣고 하차를 내일 일곱 시라고 하는데요. 아, 가락시장 한번 갔었는데 수입과일 내루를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와, 진짜 정신없던데. 아, 벌써 좀, 좀 살짝 긴장이 오고 있습니다. 긴장감이.
엄청 복잡하더라고요, 진짜. 사람들 그 무슨 세발 오토바이 같은 건지 니아카 같은 건지 막 끊이지 않고 돌고 막 그러던데 한번 이따 가서 제가 찍어 보겠습니다. 그거 제가 엄청 놀랍게 봤거든요. 신기하게. 아, 일단 가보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열한 시 삼십 분이고요. 이제 농수산물 시장 입구로 들어갑니다. 저는 북문으로 들어갈 거고요. 요 채소 이동으로 갈 겁니다. 전에는 과일동 갔을 때 진짜 정신없었는데요. 어, 오늘은 통화를 하고 정확한 위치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바로 갈 겁니다. 어, 열두 시부터가 엄청 바쁜 시간대라 지금은 좀 살짝 한가합니다. 여기 너무 복잡해서 진짜 운전 조심해 해야겠더라고요. 아, 저도 여기서 지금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아, 다행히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네요. 저번보다. 자, 기둥 사 번 자리로 오라고 했거든요. 저 뒤에 사 번 보입니다. 저는 사 번 자리인데, 아, 차 세울 데가 있을까 싶어요. 아, 사 번도 또 두 개네. 저 한 발, 저 세발 자전거 같은, 세발 오토바이 같은 게 진짜 많이 다니더라고요. 다 온 것 같습니다. 여기 사 번. 이 앞에 세우면 될 것 같아요. 어, 오. 저 나와서 기다리시는 것 같습니다.
아, 됐어요? 더 당겨요? 됐어요. 이렇게 세우면 될까요? 이렇게 세워놔요? 앞으로? 네. 네, 네. 어, 생각보다 안 복잡합니다. 일단 물건 실어볼게요. 여기 모습 보면 사람들 진짜 열심히 사는 것처럼 보여요. 진짜 활발하게. 야, 저기서, 저기서 나와서 일로 싣고 다시 저기로 들어가고. <laughs> 대박. <clears throat> 어, 깜빡이를 안 켜놨구나. 깜빡이를 켜놔야겠구나. 깜빡이를 켜놔야 사람들이 안 헷갈리겠구나. <laughs> 아, 대, 아, 근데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본 적이 있는데 진짜 크락션 거의 안 울려요. 크락션 없이 참 진짜 잘도 다녀요, 이분들. 기가 막혀요, 진짜. 서로 바쁜 거 아니까 기다려주기도 하고 대단하신 것 같아. 아, 나가기가 걱정입니다, 나가기가. 아, 이제 빠져나왔습니다. 아, 지금 열두 시 오 분 전입니다. 집에 가면 한 1시쯤 되겠네요. 씻고 한번 밥 먹고 저녁을 이렇게 늦게 먹습니다. 씻고 저녁 먹고 한번 내일 한, 한 두 시, 두 시 반 되겠네요. 잠자는 시간이. 내일 다섯 시 반에 일어나야 돼요. 일곱 시에 내려주려면. 아, 아, 여섯 시에 일어나도 되겠다. 가까워서. 네. 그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